안녕하세요. 한국사회적경제연대회의 상임이사를 맡고 있는 하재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전국에서 박수를 쳐주시고 계신데요. 여기 두레생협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굉장히 많고 그 선거다 뭐다 굉장히 복잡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적 경제가 사람 중심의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걸음들을 쉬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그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의 제도 개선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번이 벌써 세 번째 국회 토론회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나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국회에서 진행하지 못하고 두레 생협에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올해 제도 개선 토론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그 예전에는 조금 그 법과 제도의 어떤 큰 틀의 변화에 대한 초점을 좀 맞췄다라고 하면 올해는 법 제도를 포함한 가장 현장에 좀 체감되는 제도 개선에 대한 노력들을 쭉 펼쳐왔던 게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까지의 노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연대회의는 6개 위원회에서 한 64분 정도가 활동하고 계시고요. 특히 제도 개선은 별도로 각 지역별로 활동단이 계셔서 한 40여 분 정도의 활동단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제도 개선 과제는 이따가 그 경과보고를 통해서 들으시겠지만 그런 현장 활동에 대한 것들이 취합되는 과정, 논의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오늘 5대 과제가 선정됐는데요. 그 우리 연대회의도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러한 활동들을 하고 그리고 보다 더 체감도가 있는 이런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 노력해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동영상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그 토론회를 들으시는 거가 여러 가지로 조금 어려움이 좀 있으시겠지만 이런 고민들의 과정들 그리고 우리가 사람 중심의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제도 생태계, 여러 가지 생태계를 만드는 그 제도 생태계에 그 우리 어디에 중심을 두고 힘을 모아야 되는지를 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두레생협에서 흔쾌히 자리를 내주시고 이 지하 공간 전체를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내어주셨는데요. 그 마음을 먼저 두레생협 김영향 회장님을 통해서 좀 듣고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토론회를 진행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우리 큰 박수로 김영향 회장님 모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레생협연합회 회장 김영향입니다. 저희는 사회적경제연대회의에 같이 함께하고 있고요. 두레 소비자 생활협동조합은 24개의 지역생협이 모여서 연합회를 만든 그런 구조입니다. 저희가 이 장소를 사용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하지만 이 장소가 마련된 것은 여러 조합원들과 연대체가 같이 만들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곧 우리 사회적경제연대 생활협동조합 여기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각자 혼자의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 함께 연대해서 이 사회를 바꾸고자 하는 분들이 모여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희가 먼저 이런 공간을 사용할 수 저희들이 가질 수 있게 됐고요. 또 여러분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서 저희들도 대단히 기쁩니다. 저희 24개 그 지역생협은 서울과 경기도와 강원도 춘천, 원주, 그리고 충청도에는 당진 이렇게 해서 저희 조합원들이 계십니다. 저희는 수도권 중심이기 때문에 지역에 내려가면 경남이라든지 제주에는 없지만 경기도 지역에서는 친환경 먹거리를 통해서 우리의 생활을 바꾸고 또 지역에서는 더 나아가서 임산부들을 위한 꾸러미 사업을 해서 아이를 가진 임산부들이 건강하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키워낼 수 있도록 하는 사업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가운데 부족한 것들이 있지만 주변에서 많이 격려해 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사회적 경제 또 그 물품들, 그 생활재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관들도 있어서 저희가 사회적 경제와 두레 생활협동조합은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사회적 경제 5대 과제 제도 개선 토론회를 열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요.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을 띄우면서 또 새롭게 변화하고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에 오셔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회장님은 저희 연대회의에서 공동대표로서도 같이 활동해 주고 계신데요. 하여튼 저희가 벌써 두레생협에서 몇 차례 그 코로나 상황에서 좀 어려움이 좀 있을 때마다 이렇게 도움을 청하면 흔쾌히 이렇게 자리를 내어주시고 연대의 마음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행사는 그 사회적 경제 연대 포럼이라고 하는 저희 연대회의가 국회와 사회적 경제 유관기관들한테 요청해서 만든 연대 포럼이 주최를 좀 하고, 거기에 사회적 경제 연대회의와 서울시 협동조합 지원센터, 경기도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 인천광역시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가 같이 공동으로 주관하고 있는데요. 사회적 경제 연대 포럼은 세 분의 공동대표를 모시고 계십니다. 그 참석은 못하셨지만 서면으로 인사 말씀을 보내주신 사회적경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이신 윤호중 원내대표도 있으시고요. 얼마 전에 교섭단체에서 사회적 경제를 우리나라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영역으로 말씀을 좀 해주셨었죠. 그러면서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입법되는 거에 여야가 빨리 합의해 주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촉구까지 해주셨었고요. 그리고 전국 사회경제연대 지방정부협의회 회장님이신 문석진 회장님이 또 공동대표로 계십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다른 일정에서 참석은 못하셨지만 그 서면으로 인사 말씀 보내주셨고요. 그래서 그 서면 인사 말씀은 추후에 배포해드릴 자료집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그 사회적 경제 연대 포럼의 공동대표이신 우리 연대회의 상임 대표를 맡고 계신 유영우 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직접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영우입니다. 예, 오늘 사회적 경제 5대 과제 제도 개선 토론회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윤호중 의원님, 민형배 의원님, 강은미 의원님, 그리고 문석진 지방정부협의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함께 행사를 준비해 주신 경기도 사회적경제지원센터, 인천광역시 사회적경제지원센터, 그리고 서울시 협동조합 지원센터와 한겨레 경제사회연구원, 그리고 언론 매체로서 이론내과 라이프인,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빌려주시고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두레생협연합회에게도 고마움을 전해드립니다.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는 매년 중요한 제도 개선 과제를 발굴해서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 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아직도 법 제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사회적 경제 기본법을 비롯해서 시급히 개선돼야 할 네 가지 주제를 발굴해서 오늘 토론회를 통하여 공론화하고 제도 개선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사회적 경제라는 용어가 우리 사회에서 공식적으로 통용되면서 뿌리내리기 시작한 지 약 한 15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초기에 비하면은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다고 하지만은 여전히 이념적으로 편향되고 왜곡된 인식이 존재하기도 하고 사회적 경제의 긍정적인 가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장벽들이 존재하면서 사회적 경제의 확장성과 지속 가능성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현실 속에서도 사회적 경제 현장의 종사자분들은 사회적 경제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하여 치열하게 고민하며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겪으면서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복원하고 불평등과 양극화를 해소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는 사회적 경제가 좀 더 명확하게 사람 중심의 경제활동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하는지 성찰하고 이를 발전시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끝으로 오늘 토론회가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하고요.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축사를 보내드릴 건데요. 저희가 저희 4개 기관이 주관하고 공동주관으로 윤호중 의원, 강은미 의원, 민형배 의원 이렇게 세 분도 공동주관으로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그 영상으로 인사를 대표해서 해주실 실행위원장이시기도 한데요. 사회적경제연대포럼의 실행위원장이시기도 하신 강은미 의원님의 영상 축사와 더불어 주관기관인 경기도 사회적경제지원센터의 센터가 있는 경기도의 지사님이신 이재명 지사님에 대한 축사를 연속해서 영상으로 두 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의당 국회의원 강은미입니다. 코로나19의 엄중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 이렇게 토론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사회적경제연대회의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사회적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정책과 제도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가치 창출을 가로막는 규제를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발전을 가로막는 거추장스러운 제도는 제거하는 것이 맞고 개선이 필요한 제도는 합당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정의당은 사회적 경제 조직을 체계적으로 육성하고 재정적, 행정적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사회적 경제 기본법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는 우리 사회 고용 및 복지 개선, 건강한 공동체 조성과 국민경제 균형 발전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사회적 경제 발전에 필요한 종합적이고 지속적인 개선 사항이 논의되고 대안이 마련되길 희망합니다. 동시에 사회적 경제가 우리 일상 경제 활동에서도 확산될 수 있도록 사회적으로 여론을 모으고 실현할 수 있는 방안들도 심도 깊게 토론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사회적 경제 제도 개선 5대 과제 토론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가 대전환의 시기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는 우리 경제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대전환의 기둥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경제활동에서도 연대와 협동의 바탕을 둔 공익적 가치 실현이 정말로 중요해졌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의 활동과 노력으로 사회적 경제 활성화 과제도 더욱 뚜렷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 사회적 경제 기본법 제정을 비롯한 5개 과제를 다룬다고 전해들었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두고 귀한 의견 많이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의 10걸음보다 10사람의 한 걸음이 더 위대하다고 합니다. 사회적 경제가 우리 사회에 튼튼하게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 감사한 말씀 전합니다.
네, 두 분의 영상 축사 들어봤는데요. 현장에 참석이 어렵고 국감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서면으로 저희들과 마음을 같이 해주신 의원분들이 또 계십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김영배 의원이시고 최고위원으로서 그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고 계시고요. 사회적 경제 연대 포럼 처음 만들어질 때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주셨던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님도 마음으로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정의당의 장혜영 의원님도 서면으로 축사를 보내주셨는데요. 그 내용은 저희 토론회 끝난 이후에 다시 배포해드릴 자료집을 통해서 이분들의 마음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도 개선 5대 과제를 선정해온 경과를 서울협동조합 지원센터의 팀장님으로 계시면서 저희 연대회의 제도개선위원회 간사 역할을 해주시고 계신 윤모린 팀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윤모린입니다. 저는 사회적 경제 제도 개선 활동에 대한 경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정부 들어 포용경제 실현을 위한 주요 정책과제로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표방하였지만 여전히 지금도 사회적 경제 기업은 기울어진 경제 운동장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으며 법적, 제도적 장벽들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에 한국 사회적 경제 연대회의는 이러한 장벽들을 제거하고 사회적 경제 기업과 활동에 대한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 오고 있습니다. 특히 2018년부터는 협동조합 제도 개선 10대 과제 토론회를 중심으로 협동조합의 제도 개선 사항을 공론화하였고, 10대 과제 중 해산 요건 간소화, 상조사업 진입 허용, 엑셀러레이터 등록 허용 등의 제도 개선을 이루었습니다. 2019년에는 사회적 경제 10대 과제 토론회로 확장하여 협동조합뿐만 아니라 사회적 경제 전반의 제도 개선 사항을 취합하였습니다. 또한 대전에서 개최된 제2회 사회적 경제 박람회에서 제도 개선 부스를 마련하여 제도 개선 사항을 현장에서 취합하였고, 제도 개선 웹페이지를 신설하여 상시적으로 제도 개선 사항을 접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회적 경제 10대 과제 중에서 상인 조직에 기본법 협동조합이 포함되도록 하였으며, 지정 기부금 단체에 사회적 협동조합 연합회가 포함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사회적 경제를 지지하는 국회 파트너 그룹을 형성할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연대회의 차원에서 21대 총선 중 사회적 경제 매니페스토 운동을 전개해서 70명의 후보자가 참여하였고, 이 중에 50여 명이 당선되어 이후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사회적 기본법을 위시한 일명 사회적 경제 3법이 제정되는 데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또한 현장 당사자들의 사회적 경제 제도 개선 사항을 취합하고 진척 사항을 점검하며 자료화하고 공유하였습니다. 또한 사회적 경제 활동단 워크숍을 통해서 수집 기능을 강화하고 역량을 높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2021년에는 제도개선위원회뿐만 아니라 전국의 제도개선 활동단 40여 명과 사회적 경제 중간지원 조직들이 협업하여 사회적 경제 제도 개선 사항 44개를 수집하였습니다. 이 중 시급하게 개선돼야 할 5가지 제도 개선 사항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중 무엇보다도 21대 국회의 역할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자조, 자립, 협동, 연대 및 사회적 가치 실현을 목적으로 사회적 경제 기본법 제정을 최우선 과제로 선정하였습니다. 둘째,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법인이 소유, 운영하는 사회주택에 대한 종부세 합산 배제. 셋째, 비영리 법인인 사회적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의 여성기업의 인정. 넷째, 국가보조금 사업 지원 사업 시 내부 인력 인건비 등 규제 항목 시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봄 노동의 특수성과 근로감독 문제 개선을 시급한 5대 과제로 선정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연대회의 제도개선위원회와 활동단은 사회적 경제 제도 개선 사항의 수집과 과제 선발, 대안 논의까지 폭을 넓혀서 전국 활동가들의 역량과 네트워크를 강화하겠습니다. 제도 개선 사항 수집 등을 현장의 걸림돌이 되는 크고 작은 제도적 장벽과 정책까지 포함하여 또한 개선 과정에 있는 과제뿐만 아니라 개선된 과제의 후속 모니터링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겠습니다. 오늘처럼 제도 개선 토론회를 공론화하고 국회 사회적 경제 연대 포럼과의 파트너십을 강화해서 실질적인 입법 활동을 통해 제도 개선을 해나가겠습니다. 이는 사회적 경제 영역의 모든 분들, 특히 현장 당사자분들께서 힘을 모아주셔야 가능한 일입니다. 사회적 경제를 꽃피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일에 모두 함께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